안녕하십니까. 포항 연희초등학교 교사 김영대입니다. 본교의 교육정보와 연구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미래에 필요한 역량을 갖춘 자기주도적인 사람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학년부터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도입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농어촌 지역의 교육 환경에서는 미래에 관련된 체험과 콘텐츠 활용을 하기 위한 기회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본교에서는 보다 능동적인 교육활동의 적용이 필요했습니다. 교육혁신 수업 환경을 구성하여 디지털 기반 맞춤 교육활동을 실시하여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 본교는 다음과 같은 연구 목적을 가지고 다양한 교육활동을 구성하였습니다. 첫째, 에이아이 디지털 기반 학습 환경을 구축하고, 둘째, 디지털 활용 교육과정을 구성하여 운영하며, 셋째, 창의융합 능력 향상 및 새로운 교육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네 번째, 함께하는 공동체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디지털을 생활화하는 것을 연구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연구 실천을 위해서 스와트 분석을 실시하였으며, 소통과 협력을 위한 플랫폼 환경 구축, 디지털 교육 교육과정 구성과 창의융합의 새로운 교육 경험을 제공, 디지털의 생활화를 중심으로 어, 다음과 같은 시사점을 도출하였습니다. 첫 번째 시사점은 새로운 미래교육 실천을 위한 디지털 환경 구축, 두 번째는 디지털 역량을 실장, 신장하기 위한 프로그램 운영, 셋째, 함께 성장하는 디지털 공동체 활동 실시, 넷째, 학생별 맞춤형 디지털 교육 활동 활성화의 시사점을 찾게 되었습니다.
본 연구의 주제는 스마트 ICON 프로젝트로 디지털 미래 역량 채우기입니다. 그에 따라 아이오티를 활용한 환경 구축하기, 디지털을 활용한 교육과정 구성과 운영, 에듀테크와 인공지능을 활용한 디지털 학습 기회 제공, 디지털 공동체 경험으로 디지털 활용 학교생활 일상화라는 네 개의 연구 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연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 과제에 따른 세부 실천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디지털 교육 학교 환경 조성입니다. 첫째로 에이아이 정보교육 중심학교 운영입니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와 빅데이터, 메타버스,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을 중심으로 하고 이를 기반으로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한 체계적인 교육 추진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둘째, 디지털 미래교실 운영입니다. 에듀테크 기반 플랫폼을 활용하여 학생 참여 중심의 미래형 교수 학습을 실천하였습니다. 셋째, 일 인 일 디바이스 및 에이아이 디지털 교구 확충입니다. 일 인 이 디바이스를 기본으로 하여 노트북, 코딩 드론, 마이크로비트, 레고 스파이크 등 다양한 교구를 구비하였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교육정보 교류 및 공유입니다. 첫째, 디지털 학교 업무 통합 플랫폼 운영입니다. 학교 안과 밖 정보 교류가 가능한 플랫폼을 구축하고 피씨와 스마트폰 호환이 가능한 통합, 통합 플랫폼을 운영하였습니다. 둘째, 미래형 교실 구성과 특별 공간 구성입니다. 교실에 디지털 교구 배치를 하고 노트북 보관함, 가변형 책상, 무선 에이피, 전자칠판 등을 구성하였고 디지털실, 세미나용 소강당을 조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에이아이 교육과정 연수입니다. 첫, 첫째로는 교실혁명을 위해 에이아이디티 연수와 에이아이 수업 설계, 교사 연수, 생성형 에이아이 수업 방안과 학년군별 맞춤형 연수를 실시하였습니다. 둘째로는 교육연구 동아리를 구성하여서 에듀테크와 교육용 콘텐츠 활용 능력을 향상하였으며 디지털 교육의 전문성을 신장시키고 디지털 교육 활동을 확산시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두 번째 연구과제에 따른 세부 실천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디지털 활용 일상 수업 전개입니다. 디지털 중심의 수업 실천을 위해 학교 특색 교육 방향과 동아리 운영, 창의적 체험활동 시수 확보, 실과 교과와의 연계, 연계를 통한 심화 수업을 실시하였습니다. 특히 학생 생성 교육과정 운영을 중심으로 디지털 영역의 다양한 교육이 연계되어서 디지털을 활용한 수업 전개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 있는데 중심을 두고 운영하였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기반 프로젝트 학습 실천입니다. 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학년별 또는 학반별로 프로젝트 학습을 구성하고 이를 디지털 정보 기기 등을 활용하여서 자기주도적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저학년의 경우는 디지털 및 에이아이 기기를 탐색하고 기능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하였으며, 고학년의 경우는 창의융합적 사고를 통해 고차원적인 문제 해결력 신장을 위한 디지털 학습 도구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디지털 기반 기초학력 평가입니다. 스마트 학습 도구를 온 오프라인으로 병행하였습니다. 그 예로 일 수업 이 교사제, 희망사다리, 온학교, 지엘엠에스를 활용하여 맞춤형 보정지도를 실천하였습니다. 또한 패들릿, 캔바, 지니아튜터, 하이클래스 등을 활용하여 온라인 과제 제출, 피드백을 실시하여 공유, 소통 중심의 과정중심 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세 번째 연구과제에 따른 세부 실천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함께 배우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육입니다. 첫째, 본교에서는 미래 핵심 역량 체험의 날을 운영하였습니다. 로봇, 에이아이 시뮬레이션, 코딩, 에이알, 모션 인식 체험으로 인공지능의 개념을 이해하고 활용 능력을 신장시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둘째, 디지털 기반 배움 나눔 주간을 운영하였습니다. 학생 생성 교육과정으로 에듀테크를 활용한 활동 과정 및 결과를 발표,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학생 기자단 활동도 함께 진행하여 다양한 채널에서 뉴스로 보도되어 널리 홍보되는 효과도 거두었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 디지털 역량 키움 프로젝트입니다. 첫째로 놀면서 배우는 에이아이 캠프와 코딩 드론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마이크로비트, 코딩 드론, 레고 스파이크를 활용하여 다양한 문제 해결 능력을 신장시켰습니다. 둘째, 공간 재구조화 사업과 연계한 학교사랑 콘텐츠 제작 활동을 하였습니다. 미래학교를 에듀테크 플랫폼으로 창의적으로 표현해보고 옛 학교 건물을 추억하기 위한 영상 제작 활동을 실시하여 애교심도 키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기반 자기주도적 미래 설계입니다. 첫째로 디지털 진로 전문가와의 만남을 진행하였습니다. 로봇공학자, 가상현실 전문가, 웹툰 작가 등 다양한 직업군에서 미래의 변화에 대해서 달라지고 있는 모습과 미래의 직업 세계에 궁금한 점에 대해서 질의응답할 수 있, 있었으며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둘째, 에이아이 디지털 꿈 그리기 활동입니다. 코파일럿, 아트브리더 등 다양한 에듀테크 도구를 활용하여 에이아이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연구과제에 따른 세부 실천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공동체 플랫폼입니다. 첫째로 생활 및 학습 공동체를 위한 플랫폼 활용입니다. 학교 및 학습, 학급 단위의 다양한 플랫폼으로 소통하여 새로운 디지털 생활 학습 공동체가 구성되어 자유롭게 생각을 나누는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둘째로 농어촌 교육 실생을 위한 디지털 플랫폼 활용입니다. 학생들의 수업 활동에 디지털 교육을 준비, 구성하고 직접 실천하면서 학생들에게 새로운 교육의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공동체 동아리 활동입니다. 첫째로 디지털 매체 기반 동아리 활동 내용입니다. 독도 동아리, 메타버스 또래 상담 동아리, 전교 학생회 활동에서 디지털 기능을 적절하게 활용하여 생활 속의 첨단 기술 적용에 대해서 익숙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둘째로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 사제동행 질문대회 운영입니다. 질문 공책을 중심으로 사람 대 사람 활동뿐만 아니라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질문으로 창의력을 신장시키고 질문의 질적 향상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디지털 공동체 시민교육입니다. 첫째로 디지털 공동체 literacy 실천 내용입니다. 코딩 교육, courseware, 그래픽 디자인 활용 수업을 실시하여 학생들의 컴퓨터 사고 능력이 자연스럽게 향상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둘째로 디지털 공동체의 시민으로의 확장입니다. 생활 밀착형 디지털 플랫폼을 자연스럽게 체험하면서 디지털 확장성을 경험하고 미래 직업을 탐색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한 해 동안 실천한 아이콘 프로젝트의 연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들의 미래 역량의 결과를 분석하였더니 디지털 시민성, 디지털 literacy 여섯 가지 미래 역량 모두 유의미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디지털 교육 만족도도 교육 환경, 수업 활동, 공동체 활동 모두 매우 높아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스마트 아이콘 디지털 교육의 결과를 분석하면 첫째, 디지털 격차를 해소할 수 있었으며, 둘째, 다양한 에듀테크를 활용한 일상 수업과 프로젝트 실천이 가능했으며, 셋째, 특색 있는 교육활동으로 디지털 중심의 학교 문화가 형성되었고, 넷째, 다양한 배움 과정에서 즐거움을 이끌어내는 디지털 교육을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